아, 나 이거 못 봐요. 전진진열, 이중, 이, 전,
전 이중 <laughs>
전진진열과 이중진열 또 뭐였죠? 선입선출. 맞지, 맞습니다.
선입선출.
안녕, 탠몬TV 켠이야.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기초, 클렌징, sun care, 태닝, 화이트 태닝 제품을 직원분들에게 물어보고 뭐가 제일 잘 나가고 그리고 여행 가기 전에 필수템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압구정의 한 매장을 찾아왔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먼저 클렌징. 여행 갈 때 클렌징은 티슈를 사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붙어있는 제품 있지. 이렇게 밴딩돼 있는 제품을 사가지고 뜯어서 가져가는 게 좋아. 여기 클렌징 워터가 있는데 유럽 같은 경우에 석회수 때문에 물을 안 쓰거든. 그래서 클렌징 워터로 클렌징 해줘야 돼. 여행 갈 땐 나는 무조건 <laughs> 이런 밴딩돼 있는 애들을 모으거나 클렌징 워터를 챙기는 편. 그리고 올리브영에 공병을 팔거든. 공병에 내가 쓰는 제품들을 좀 덜어가. 왜냐면 거기 여행 가서 이것저것 살 시간이 없어. 그리고 기초를 한번 볼까? 바디워시 추천을 드리자면 이렇게 뚜껑 열 수 있는 거 사가. 캐리어를 들고 가잖아. 펌핑형 같은 경우에는 난리가 날 수 있거든, 캐리어에서. 여행 갈 때는 이런 형태가 좋겠지. 그리고 이거 닥터브로노스가 미국 거고 유기농이란 말이야. 요거 되게 좋아. 나도 이거 많이 쓰는 애고, 내가 말했던 클렌징 워터들이 다 여기 있거든. 이거 다 프랑스 애들이거든. 왜 프랑스에서 나오냐면 다 유럽이잖아. 거기 애들은 다 진짜 클렌징 워터만 써. 유럽 여행 가시는 분들 거기서 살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유럽에서 용량별로 나와서 이거를 사가시면 됩니다. 워터는 꼭 필수, 유럽 여행 전이라면. 그리고 뭐 선 케어 같은 경우에는 아네사가 제일 유명하긴 하거든. 여기 있다. 이게 밀크 타입인데 흔들어 쓰는 거고, 이게 가장 끈적임이 없어. 여기 적혀있어. 이십일 년 연속 일 위래. 나, 어, 나랑 나이 비슷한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젤 타입도 있어. 끈적이는 거 진짜 싫다. sun 젤 타입 있고, 식물나라 거. 식물나라 아직도 살아있구나. 그리고 라운드랩. 라운드랩도 요새 뜨더라고. 그리고 혼합자차 셀퓨전씨. 무기자차랑 유기자차 합친 거 혼합자차. 요 정도? 귀찮다 그러면 그냥 스프레이 타입이 짱이야. 스프레이 타입이 짱인데 공항 검열에 걸릴 수 있는 거 알지? 스프레이 걸릴 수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스틱이나 크림형 쿠션 이렇게 하는 게 좋고. 여기서 만나는구나. 오스트리안 골드. <laughs> 다 나갔네? 이렇게 탠몬TV 파워가 크다는 거야. 와, 진짜 다 나갔다.
야, 이거 하나 남았어. 이거 뭔지 알지 얘들아? 컬러랩스. 내가 저번 방송에도 말했는데 에스피에프 팔 자외선 차단 지수가 들어있는 태닝 로션. 야외 태닝 전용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 지수가 들어있는 제품으로 고르되 식물성 오일로 만들어져 있고 친구랑 갈 수도 있지만 혼자 간다 그러면 혼자 등을 뿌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좀 더 다크한 컬러를 원하고 난 태닝이 돼 있다 그러면 요걸 사면 돼. 로션 타입인데 bronzer가 들어있어요. 짧은 시간 안에 까맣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건 처음 설명드릴 때 하드코어 블랙, 이것도 오스트리안 골드 거고요. 실내외 겸용. 실내 로션도 갖고 싶다, 야외 태닝 로션도 갖고 싶다 그러면 하드코어 블랙을 선택하세요. 요거는 알지? 셀프 태닝 로션. 내가 맨날 판다 판다 했잖아. 올리브영에서 씨제이 원포인트 적립해드립니다 했는데 팔고 있어요 진짜로. 요거는 정말 여행 갈 때 태닝하기 좋은 아이들. 그리고 컬러랩스는 바닷가를 다녔어, 붉어졌어, 붉은기 개선 몇 프로? 이제 다 알지? 자막으로 깔아줘. 요거를 발라주면 근데 피부가 많이 진정돼. 컬러랩스 오스트리안 골드부터 올리브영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기 혹시 누구 한 분 인터뷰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메이트라고 하죠 요새.
아, 네.
그때 오퍼레이션이었는데 오피라 불렀어요.
아, 진짜요? <laughs> 라떼는.
<laughs> 라떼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소개 잠깐 부탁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올리브영 압구정 서원점에서 일하고 있는 메이트 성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여름 필수템을 오래 하고 있었어요. 여기 선 케어 중에서 써보신 거 있어요?
사실 좀 많은데 제일 많이 쓴 게 요거.
오, 혼합 자차라서?
요거는 혼합자차인데 피부에도 순하고 자외선 차단 기능도 확실해서.
저는 이게 살아있을 줄 몰랐어요.
아, 네.
안 했어. 불명.
진짜 옛날부터 있었죠.
제가 아까 소개드렸던 게 이게 이십일 년 일이라 그러길래 그런 것도 있고, 이게 불멸의 식물나라 피비 상품이잖아요.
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이거 밀어야 되는 거 알죠? 그거랑 <laughs> 어, 오스트리안 골드.
네.
여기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이게 자외선 차단 지수예요, 팔이. 야외 태닝은 자외선 차단 기능이 좀 들어있으면 하얀 피부면 선번이 안 나요.
아,
그래서 처음 야외 태닝을 하신다 그러시면은 첫 태닝은 선번 없이라고 적혀있죠. 이거 추천해 주시는 게 좋고, 요게 잠금 장치가 돼 있어요.
네. 어, 어,
에이에스엠알. 이게 그리고 당근 오일이고 자연유래 성분이고, 이게 삼백육십 도 미스트가 되거, 되거든요.
아, 우와.
야외 태닝은 누가 발라줘야 된다는 그런 게 있잖아요.
아, 네.
근데 요거는 안 발라줘도 된다는.
네.
요 두 개는 태닝을 조금 해보셨다, 좀 구릿빛이다.
아, 아.
와, 근데 많이 팔렸어.
저희 매장이 좀 매출이 잘 나오는 매장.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신형 매장이라서 제가 여기를 선택한 것도 있거든요.
아, 깨끗하고 되게 쾌적하죠. 저희 매장.
네. 또 좀 자랑 좀 해주세요.
아, 저희 매장이요?
이제 피알 좀 해주세요. 카메라 보고.
아, 어, 완전 좋죠.
직원들도 사이가 좋나요? 화장솜 안 날라다녀요? 백룸에서?
어, 당연하죠.
우린 날라다녀.
어, 그게 왜 날라다녀?
우리 사이가 안 좋아.
철.
요게 컬러랩스 화이트 태닝.
음.
이거 써봤어요?
아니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이 진짜 좋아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태닝의 반대 개념이거든요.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해줘요.
화이트 태닝.
탄 피부를. 피부 밝기라든지 붉은기만 개선돼도 피부가 좋아 보이잖아요. 그 로션입니다. 이거 얼굴 바디 겸용이에요.
아, 얼굴에도 발라도
얼굴에 발라도 돼요. 이게 세럼도 있고 마스크팩도 있는데 여기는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았어. 누가 다 쓸어간 거야.
딱 하나 남았네.
내가 네 개 샀거든.
<laughs>
들어오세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거짓말인 거 알죠?
<laughs>
아, 나 이걸 못 봐요. 전진진열, 이중, 이, 전,
전, 이중 <laughs>
전진진열과 이중진열 또 뭐였죠? 선입선출. 맞지, 맞습니다.
선입선출. 선입선출.
인터뷰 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탠몬TV 구독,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와 구독.
저보다 더 잘하시네.
저 유튜버.
아, 진짜요?
<laughs> 네.
뭐예요?
아, 저 그냥 개인 채널 소소하게.
아, 진짜요? 제가 구독 눌러드릴게요.
아니, 그 아, 나중에 제가 댓글로 남길게요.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네.
오늘 인터뷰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세요.
어, 역시 유튜버 분이라 달라. 네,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여행템과 기초템 그리고 태닝템까지, 또 오월을 맞이하여 카네이션이랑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제품들도 팔고 있어요. 많이들 사세요. 그리고 태닝 제품도 있으니까 잠원 수영장은 저희 바로 앞이거든요. 건강한 태닝 하시면서 국내 넘버원 태닝 채널 탠몬TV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